어서오세요 띠띠미맘들, 연기엄마 어서오세요. 오늘은 우리 띠띠미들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랜선 집들이를 할 것입니다! 제가 생방송할 때도 말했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말을 언급을 했었는데 이사를 했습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요. 드디어 집 공개를 찍게 됐네요. 아, 제가 엄청 찍고 싶었는데 커튼 설치가 안 돼가지고 빨리 커튼을 설치한 다음에 완벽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죠? 집들이란 마음은 가볍게 그리고 양손은 가득 들고 오셔야 된다는 점. 양손 가득 들고 오셨나요? 아니야, 괜찮아. 띠띠미들이니까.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다면 집들이 선물로 구독 눌러줘요. 그러면 띠미의 랜선 집들이 시작! 여러분, 여기는 문이에요. 보시다시피 <laughs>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맞다. 네, 룩을 들켜버렸네. 알라딘 바지라고 제가 정말 아끼는 바지입니다. 엄청나게 편해요. 엄청 편해, 엄청. 아 진짜 아파. 자, 신발장을 열어보면 발냄새 주의하세요. 별거 없는 제 신발과 별거 없는 제 우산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신발장으로 옆으로 오면 이게 있어요. <laughs> 이게 뭐냐면 백설띠미는 팬분한테 받은 거고, 이거는 유튜브 행사 가서 받은 거고, 이것도 띠띠미한테 받은 거예요. 띠띠미 선물 개봉했을 때 이것도 띠띠미한테 받은 거고, 이거는 친구한테 받았어요. 아무튼 신발장 소개 끝! 그리고 여기 바로 오자마자 문이 있는데 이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별거 없기 때문에. 자, 띠띠미들이 입성했습니다. 타닥타닥. 자, 여기 딱 들어오고 나서 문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제 옷방이에요. 이건 제가 이따가 설명해드릴게요. 저에게 해명할 기회를 달라. 짠! 자, 여기가 보면 행거예요, 행거. 제가 그냥 평소에 입는 옷들? 그냥 아무거나 그냥 걸어놓은 옷들, 그냥 패딩, 겉옷, 그냥 블라우스 이런 거고, 이거는 그 전집에 살았을 때 쓰던 전신 거울인데 그냥 드레스룸에 놓으면 딱 좋겠다 해서 넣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조명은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넣었어요. 불쌍한 것. 여기에 이제 장롱이 두 개 있어요. 제가 여러분 옷이 진짜 많아요. 와, 나도 진짜 깜짝 놀랐어. 제가 후드티 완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보면 다 후드티야. 다 후드티, 다 후드티, 다 후드티. 그리고 제가 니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니트가 저 안까지 가득 차여 있어요. 니트 뭐야? 니트 찾으려면 이렇게 먼 고생을 해야 돼. 그리고 옆에 보면 또 똑같은 장롱이 있는데 그냥 티셔츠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놨는데 굉장히 개판이에요. 이불인데 이거는 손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 전에 자고 가던 친구들이 개고 갔거든요. 개판으로 개고 갔네요. 아주 그냥. 아, 죽일까? 아까 들어올 때 좀 놀라셨죠? 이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디귿자 베개. 꺼져봐. 무거워. 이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손님용 매트입니다요. 이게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 근데 진짜 마음이 아픈 게 뭔지 알아요? 이게 지금 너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괜히 산 것 같아. 지금 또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사자마자 고장이 나가지고요. 이게 안 잠기는 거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아무튼 그래서 뭐 여기는 뭐 이런 잡동사니들이고, 자 그러면 드레스룸 겸 잡동사니 겸 베란다 겸 룸투어 끝! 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가보면 짜자잔! 여기가 제 주방이에요. 여기가 내 빨래통인데 하얀색 빨래 넣는 거, 색깔 있는 빨래 넣는 거, 이렇게 제 주방에다가 이렇게 딱 돌아서자마자 이제 진짜 벽이 나옵니다. 짜잔! 커튼 이쁘죠? 빨리 이쁘다고 말해. 비싼 돈 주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보면 여기는 식탁, 귤. 어머, 손님이니까 귤 좀 까잡어요. 우리 영기 엄마. 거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거실장 존예죠. 이거는 기가진이야. 기가진이!
네?
너 죽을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샌드박스 크리에이터분들이랑 같이 함께한 달력이거든요. 이게 제 달력, 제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1월 달에는 막 누구 계시고 막 흔한남매님이시네. 2월 달에는 급식왕님 계시고. 이 구매처는 샌드박스 스토어입니다. 구매해주시면 이 모든 수익금은 다 기부가 돼요. 거실 이렇게 있다가 바로 여기가 제 안방, 제 방이에요. 여기는 바로 방송방입니다. 먼저 방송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빠바바밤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laughs> 많이 보셨죠? 자, 여기가 이제 제 방송하는 컴퓨터랑 조명 이렇게 있고요. 짱구 있어요. 짱구 궁뎅이. 자, 그리고 마지막 주인공! 제 안방입니다. 제 방이에요. 어머, 숙녀의 방을 들어오다니 정말 띠미띠미도 참. 그러면 들어오겠습니다. 자, 설명을 하자면 이거는 제 화장대입니다. 이쁘죠? 공주풍 화장대라고. 요거는 엥? 액세서리 이런 거 넣어놓고, 그리고 이거는 제 3단 화장대입니다. 뭐 밑에는 고데기, 뭐 바디 제품, 이거는 뭐 메이크업 제품, 이거는 기초 제품 이런 거 있고, 이거 굉장히 좋은데 여기서 내가 진짜 슬픈 점 알려줄까요? 바퀴가 떨어져가지고 친구가 사다 준 크림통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 큰 전신 거울. 완전 크죠? 불 끄면 이렇게 분위기 지존이라고. 이거는 조명, 그리고 침대. 모든 거를 다 화이트 톤으로 거의 맞췄어요. 커튼 코코아색 그리고 하얀색. 그리고 이게 뭐게요? 블루투스 스피커, 이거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안 맞춰진 시계와 띠미가 선물한 인형, 방향제, 서랍, 그리고 이건 친구가 발리 가서 사다 준 드림캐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진짜 예뻐요. 이쁘죠? 에이. 하지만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영상의 진짜 주인공! 짜잔! 빔 프로젝터입니다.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애니 덕후거든요. 하나가 추천해줬던 7개의 대죄라는 게 있거든요. 그 애니메이션 와 진짜 개재밌어 진짜. 이틀 만에 다 봤어. 1기, 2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오!
아 진짜 너무 싫어. 대박이죠? 원피스를 맨날 이렇게 봐요. 요새 정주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다가 고개 아프면 이렇게 봐도 된다! <laughs> 대박이지? <laughs> 이불에도 비춰진다! 아무튼 이런 거는 제가 다음에 일상 브이로그 찍을 때 좀 많이 보여드려야겠어요. 제가 워낙 집순이어가지고 재미난 일이 많거든요. 아 맞다, 화장실을 소개 안 했구나. 마침 똥 매려워도 잘 됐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화장실은 대체적으로 좀 작아요. 자, 이거 보시면 제 클렌징 폼 칫솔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는 거죠. 그냥 제 샤워 도구들 그냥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 오늘 랜선 집들이 어떠셨나요? 전에 살던 집은 진짜 작았어요. 진짜 원룸이었고 수납 공간도 없고. 이번에 집은 굉장히 혼자 살기 되게 넓고 수납 공간도 되게 많고 진짜 집순이의 집. 진짜 그냥 우리 집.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고 정말 여러분들 이 은혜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I love you so much. 그러면 난 똥 누러 갈게요. 안녕.